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김하정이에요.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아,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하정양, 저요?
전도사님 말고요. 제 친한 친구요.
아니, 친구요? 친한 친구에게 왜 그런 말을 해요?
아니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제 친한 친구가 친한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들었대요.
아이고, 저런.
이 말을 들은 친구의 기분이 어떨까 생각해보고 있었어요.
친한 친구의 친한 친구가 그 말을 듣고 정말 많이 슬펐겠네요.
전도사님, 친구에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제 친구가 정말 뭘 잘못한 걸까요? 슬픔에 빠진 친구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아, 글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속상하고 힘들어하는 친구에게는 왜 그랬는지, 어떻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특별한 말을 하진 않거든요.
위로의 말을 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시는데요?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요. 욥기에 나오는 욥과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하정양이 슬퍼하는 친구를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란 말이에요. 인생을 살아보면 말이에요. 와, 어떤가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에게는 너무 어려운 이야기인가요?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삶은 오래 살아본 사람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또 우리 친구들에게도 각자 자기가 살았던 삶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른들은 왜 인생이란 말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마 살면서 힘들고 고생했을 때의 일을 말하고 싶어서일 거예요. 사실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은 어려서 힘들고 어려운 고생을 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어리다고 힘든 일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인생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 인생이란 말이에요 하면서요. 여러분, 힘든 순간을 생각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세상 모든 사람이 모두 다 내 편이 아닌 것 같죠? 그때 어떤 친구가, 어떤 사람이 나를 찾아와서 위로해준다면 어떨까요? 힘든 그 순간에 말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욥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욥은 자기가 살던 나라에서 제일 가는 부자였던 것 같아요. 성경을 읽어보면 양을 7,000마리, 낙타를 3,000마리나 가지고 있었다고 나오거든요. 물론 여기에 더 소와 나귀도 많았어요. 그런데 욥에게 알 수 없는 어려움이 시작되었어요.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요. 10명이나 되는 자녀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몸이 너무너무 아팠대요. 정말 힘들었겠지요. 이유를 몰랐으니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성경을 읽어보면 욥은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저주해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괴롭지 않았을 텐데 하고 말이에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힘들고 어려운 욥에게 친구 3명이 찾아왔어요. 친구들은 처음에 욥을 봤을 때 누구인지 몰라봤어요. 늘 멋있는 모습만 보다가 흐트러지고 고통받는 욥의 모습을 보고 소리질러 울었다고 해요. 그리고 7일 동안이나 아무 말도 하지 못했대요. 정말 멋진 우정처럼 느껴지는데요. 성경에 보면 이 7일이 지나고 나서 드디어 욥과 친구들의 이야기가 시작돼요. 욥기 성경은 욥과 친구들의 대화가 약 30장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욥이 친구들이 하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이 하나도 없어요. 친구들도 욥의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지 않지요. 서로 다른 이야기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의 모습은 사라지고 마치 재판정에 서로 마주보는 사람들처럼 행동하고 있는 것이죠. 욥이 왜 이런 고통을 당하는지에 대해서 재판하는 사람들처럼 말이에요. 멋진 우정의 모습은 어디로 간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함께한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특별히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지금도 세계의 여러 곳에서, 우리나라에서, 우리 학교에서, 우리 집에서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면 좋겠어요. 한자어로 벗우라는 글자는 오른손 위에 오른손을 포갠 모양이라고 해요. 슬픔을 당하는 사람에게 너는 이것 때문에 슬픈 거야. 그러니 이렇게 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손에 내 손을 얹고 위로해주는 거죠. 그리고 기도해주는 거예요.
But, 정말 멋진 말이네요, 전도사님.
그렇죠?
아니, 생각해보니까 제가 만약 욥이었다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친구들이 찾아와서 함께 울어준다. 그럼 정말 큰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난 혼자가 아니구나. 친구들이 함께 하는구나 하는 마음 때문에 정말 그러겠지요?
네. 근데 네가 이렇게 힘든 이유는 이래서다 저래서다. 이제 그만 속상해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아, 그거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한데요?
정말 끔찍한데요. 너무 듣기 싫을 것 같아요.
맞아요. 도우려는 마음은 알겠지만 슬프고 속상한 상황에서는 그런 말들이 필요 없어요. 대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말들은 마음을 나누는 게 아니라 친구의 마음을 단정짓고 판단해버리거든요.
전도사님, 속상해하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이제 알았어요.
그래요. 잘할 수 있죠?
네, 친구 말을 들어주고 고개를 끄덕여주고 손을 잡아주고.
그리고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요.
네, 그렇게 제 마음을 표현해 볼래요. 친구에게 그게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분명히 친구에게 큰 위로가 될 거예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어려운 일, 속상하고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친구나 가족을 만날 수 있고요. 그때는 욥의 친구들처럼 이런저런 말들을 하는 게 아니라
손을 잡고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큰 위로가 될 거예요. 한 주 동안 징검다리 성경 읽기도 잊지 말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